누가복음 11장에 이 간청하는 친구의 비유와 누가복음 18장에는 간청하는 과부의 비유가 나와요. 끈질긴 과부. 밤낮 재판장한테 내 원한을 풀어달라고. 그때 주님 그래요. 어? 저 불의한 재판관도 저렇게 밤낮으로 찾아오니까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러나 내가 올 때에 믿음의 사람을 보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이요 기도 들어오고 싶은데 왜 시간을 두시는 줄 아십니까? 믿음 보려고 하는 거예요. 너 정말 나를 의지하느냐? 너 정말 나를 신뢰하느냐? 너 정말 내가 응답해 줄 걸 너는 믿느냐? 네? 그래서 여러분이 믿음이 약하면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다듬어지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기도의 응답을 늦추는 거예요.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서야 나중에 큰 어려움이 있거나 문제가 있거나 돌파하고 이어나가니까 잘 알아, 잘 알아. 정금과 같은 믿음만 되면요, 은혜 역사하는 간구하는 힘이 크다고 그랬어요. 정금과 같은 믿음만 있으면 응답도요 더 빨리빨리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주님이 물어봐요. 너 기도는 하는데 정말 너 믿음이 있느냐? 정말 너 나 믿느냐? 응? 담임 목사가 말씀 기도 좀 하세요, 하세요. 하루에 3번 해야 돼요. 카톡 보내고 했습니까? 물어보고. 응? 여러분 세워주기 위한 것이지만 그런 차원을 넘어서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 하나님 신뢰해요. 지금 이걸 10분, 20분, 30분 헛된 시간 같아도요, 저는요 가장 귀한 시간인 줄 좀 믿어요. 이 시간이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놀라운 시간이 되는 줄로 나는 믿습니다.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순간은 기도하는 순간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순간이에요. 나는 이 시간을 절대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요 하루 3번 기도하는 것을요 생명처럼 알았어요. 내가 국무총리가 되고 내가 대단한 사람 되고 내가 지혜가 많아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는 안 일어난다. 다니엘을요 그 사자굴에 집어넣는다고 협박을 하고 이미 공문에 써 있는데도요 그 시간만 되면은요 동쪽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했어요. 신실하신 하나님. 기도가 나를 살립니다. 기도가 내 인생의 생명입니다. 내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룹니다. 나는 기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나는 죽으라도 기도하다가 죽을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그 기도의 그 자세, 다니엘의 그 믿음의 그 기도의 자세 보고는요 감동하셨어요. 네? 사자가 잡아먹으려고 하는데 천사가 입을 꽁꽁 막아가지고 잡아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다니엘이 다니엘 됐던 이유는요, 그가 믿음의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기도해라 기도해라 많은 말을 들었지만요, 오늘 다짐하고 돌아가십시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하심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역사하심을 찬양하십시오. 누가 뭐라 해도 기도의 자리를 지키십시오. 응? 저는 우리 어머니 보면 그냥 그걸로 존경스러운 거예요. 그 아픈 다리 가지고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믿어져요. 우리 어머니의 기도로 내가 이만큼 있다는 것은. 응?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은 죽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족은 영적으로 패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영적인 파워가 없기 때문에 이미 게임은 끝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기도를 통하여서 성령님이 역사해 줘야만이 여러분이 변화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변화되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완벽하신 성령님께 붙잡힌 바 되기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습관적인 기도의 세계에 들어가십시오. 딱 이 시간, 이 시간, 이 시간. 습관이 안 들고 어떻게 기도합니까? 바쁘고 분주하고 할 일 많은데 우선순위를 기도의 시간을 딱 정해놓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그 습관적인 기도가 여러분의 인생을 붙들어 줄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 제목을 써놓고 신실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때 하나님 방법에 역사할 걸 기대하며 믿음으로 예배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들어가십시오. 기도가 따분합니까? 믿지 못하니까 따분한 거예요. 기도가 힘듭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못 믿으니까 기도가 힘든 거예요. 기도하다가 딴 생각이 들고 졸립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기도의 태도를 바꾸고 2018년 여러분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법을 터득해서 기도의 전성기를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기도를 부담으로 여기고 기도를 의무로 여기고 기도를 종교적인 형식으로 여겼던 것들을 이 시간에 회개하오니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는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의 왕의 초대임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주기를 원하고 아들, 딸들의 눈물을 씻겨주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기 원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를 원하여서 주시고자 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에게 주신 이 기도의 가장 큰 재산을 아버지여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제 기도의 자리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며 다니엘과 같이 조지 뮬러와 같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제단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하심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게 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는 믿음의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심을 기도를 통하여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위대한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어머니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 사람들의 기도의 사람이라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를 폐하려고 하게 하며, 육신의 꾀를 쫓게 만들려고 하며, 게으름과 나태함으로 나가게 하려고 하는 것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다 우리 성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성령님, 기도를 우리가 기대합니다. 우리를 만나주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좋고 선한 것들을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담대히 기도의 자리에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위대하신 하나님, 2018년 기도의 전성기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의 종을 통하여 성령의 감동 안에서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주님의 선한 일들을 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어노인팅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아버지의 기도를 통하여 위대한 하나님을 경험하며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예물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물질의 연약 아버지 부족한 성도 있습니까? 삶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질병 가운데 힘든 성도 있습니까? 아버지 영적으로 힘든 성도 있습니까? 이 시간 성령님 터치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영의 사랑으로 터치하여 주옵소서. 심령의 주의 성령으로 채워 주옵소서. 아버지의 사랑과 기쁨으로 채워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여 사랑합니다. 주님 임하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선한 것들을 부어주시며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이끌어주고자 원하시는 주님의 축복을 깨닫고 이제부터 기도의 세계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원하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새 힘을 주시고 믿음을 더해주시고 주님의 영광을 보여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